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에스티엑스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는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에스티엑스 주가 좀 많이 떨어졌어요. 최근에 지금 오십이 주 신저가 부근에서 계속 거래를 하면서 이제 저점을 확인하고 있는 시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리고 기술적 분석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이십사일 나왔던 이슈입니다. 동사는 이제 어찌 보면 이제 종합 상사 기업이 되겠죠. 이월 이십사일 나왔던 이슈인데요. ISCC 이유 인증 취득 친환경 바이오 연료 사업 본격화라는 제목이네요. 글로벌 종합 상사 기업인 동사 에스티엑스가 친환경 바이오 연료 사업을 본격화한다. 에스티엑스는 친환경 트레이딩을 강화하기 위해서 ISCC 이유 국제 인증을 취득했다. 인증 제품은 폐식용유와 바이오 디젤 그리고 정제유, 수소와 식물성 오일이다. 아이에스씨, ISCC 이유 인증은 유럽연합 즉 이유의 재생에너지 지침에 따라서 바이오매스를 활용한 바이오 연료 생산의 지속 가능성을 검증하는 글로벌 표준 인증이다. 유럽 시장에서 바이오 연료 및 원료를 수출하기 위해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인증으로서 친환경 에너지 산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글로벌 시장 조사 기관인 프레지던트 리서치에 따르면 전 세계 바이오 연료 시장 규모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팔 점 삼 퍼센트의 연평균 시장 점, 시장 성장률, 즉 씨에이지알을 보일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 에스티엑스가 그리-, 에, 트레이딩하는 품목 중 폐식용유는 바이오 디젤 및 바이오 연료로 활용되며 탄소 배출 감축과 환경 보호에 기여할 수 있는 지속 가능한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다. 에스티엑스는 증가하는 바이오 연료 수요에 발맞춰 국내 바이오 연료 시장에 더욱 적극적으로 도전할 예정이다. 회사 관계자는 ISCC 이유 인증 취득을 통해서 지속 가능 항공유인 SAF 및 바이오 디젤의 핵심 원료인 폐식용유 시장 진출을 본격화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으며 앞으로도 바이오 연료 사업 네트워크를 지속해서 확대해 나가겠다고 밝혔다. 자, 여기서 이제 바이오 디젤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자, 우리 주식 농부님들은 조금 접하기 힘든 건데 남미 쪽에서는 상당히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를 운행할 때, 차를 운행할 때 우리는 어떻습니까? 일반적으로 뭐를 넣죠? 휘발유 아니면 경유를 넣잖아요.
이 두 가지를 넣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전에 우리 주식 농부님도 저랑 나이대가 비슷한데 대략적으로 예전에 한 십몇 년, 이십몇 년 전쯤에 세녹스라는 제품이 있었습니다. 세녹스라는 게 뭡니까? 쉽게 말하면은 에, 연료의 효율성을 높이는 뭐 그런 용도로 활용이 됐었잖아요. 근데 나중에 이제 뭐 거기서 불법이다 뭐다 해가지고 어, 우리나라에서 쓰지 못하게 되었는데, 그게 어찌 보면 이제 바이오 디젤의 뭐 일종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바이오 디젤이라는 게 거의 없지만은 남미 시장 같은 경우는 그 디젤에, 에, 일반 예를 들면 디젤, 디젤, 디젤 엔진에 경유를 경유 넣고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를 바이오 디젤을 보통 섞습니다. 우리 예전에 세녹스 넣은 것처럼 비슷한 상황이란 거죠. 그래서 상당히 바이오 디젤이 이제 남미 쪽에서 상당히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말씀드렸던 에스에이에프, 즉 지속 가능 항공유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우리나라는 지금 현재 이 정책이 아직 추진이 안 되고 있지만은, 자, 미국 같은 데라든지 유럽 같은 선진국 같은 경우는 항공, 우리 보면 어떻습니까? 자동차 같은 경우도 어떻죠? 요즘 뭐 매연 많고 그러면 어떠죠? 퇴출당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육상교통 그렇습니다. 그러면 요즘, 요즘에 최근 어떻습니까? 예, 해상교통도 마찬가지죠. 배 같은 경우도 예전에는 막 벙커 시위를 하다 보니까 막 굴뚝에서 막 엄청나게 막 까만 연기가 나오고 그렇게 배가 다녔었잖아요. 요즘 어떻습니까? 이게 다 걸렸잖아요. 이제는 이제 그렇게 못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육상교통 그리고 해상교통 하고 있고 향후에는 항공교통까지 그 정책이 들어갈 것입니다. 우리나라 아직, 우리나라도 이제 언젠가는 또 되겠죠. 그래서 에스에이에프, 지속가능 항공유라는 게 대부분 보면 이제 미국이라든지 유럽 같은 선진국 같은 경우는 이 에스에이에프, 지속 항, 지속가능 항공유 같은 경우를 전체 연료의 일 퍼센트 이상 넣는다고 합니다. 일 퍼센트면 에이 그거 얼마나 한다라고 생각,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우리 비행기 타고 할 때 이 비행기 항공기의 에, 뭐라 해야 될까요? 연비를 생각해 보세요. 이 자동차, 엄청나게 비싼 자동차보다 훨씬 훨씬 뭐라 해야 될까요? 예, 연비가 안 좋습니다. 연비가 안 좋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그만큼 항공유가 많이 들어간다. 그래서 그게 막 조단위입니다. 조단위. 예, 그래서 이제 그 항공유를 이제 외국 같은 경우는 일 퍼센트 이상이 에스에이에프를 무조건 넣을 수 있게 법적으로 규정이 됐습니다. 우리나라도 추진이 돼야 될 상황입니다. 뭐 언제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렇기 때문에 그 돈이 어마어마한 단위입니다. 우리 쉽게 설명하면 한국에서 뭐, 어, 미국 간데 얼마 들까요? 기름 얼마 들을까요? 항공유? 예, 뭐 백만 원? 천만 원? 뭐 몇 억 단위 들겠죠, 당연히. 그러면 거기에 일 퍼센트면 얼마입니까? 어, 하다못해 몇백만 원. 근데 이게 하루에 한 대인가요? 하루에 수십 대, 수백 대, 수천 대.
그리고 우리나라만 움직일까요? 아니죠. 다른 나라도 많이 움직입니다. 그러면 하루에 수백만, 수천만 대가 엄청난 기름, 항공유를 사용하는데 거기에 일 퍼센트 이상이 그 에스에이에프 관련된 걸 넣을 수밖에 없는 게 법적인 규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사 에스티엑스가 바로 지속가능 항공유 관련된 에스에이에프 관련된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모멘텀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주가가 좀 많이 떨어졌죠. 현재 이 점 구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사천십 원에 마감됐는데 현재 주가 위치 기존의 지지대 위치는 대략적으로 오천 원 정도 되겠습니다. 오천 원 정도 지지를 받던 구간을 오천 원 구간을 이렇게 좀 지지를 계속 받는가 싶더니 최근에 좀 이탈해버렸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 오천 원 정도 지지를 받던 구간이 이탈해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천 원 구간 상당히 중요한 저항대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오천 원 구간을 돌파할 때 거래량 꼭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매물대 상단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자, 칠천삼백 원에서 팔천 원 구간이 되겠네요. 자, 팔천 원과 오천오백 원 생각, 아니, 팔천 원과 오천 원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오천 원대는 저항대, 팔천 원대는 매물대 구간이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장대 양봉 돌파할 때 거래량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대량거래 터지면 강한 힘으로 주가를 끌어올리기 때문에 홀딩. 그렇지만은 여기서 대량거래 장대 양봉 하는데 대량거래 터지지 않았다. 그러면 그 구간에서 일부 정리하셨다가 매물대하고 저항대 맞고 반락이 나오면 다시 저점에서 재매수하는 트레이딩하는 방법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팔천 원과 오천 원 구간에 매물, 장대 양봉 나올 때 대량거래 터진지 안 터진지 유무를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점 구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사천십 원에 마감됐는데요. 자, 일 차 저항대는 사천사백 원, 그 위에 사천팔백 원과 오천이백 원, 오천팔백 원, 육천팔백 원, 그리고 팔천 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팔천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삼천육백 원, 그리고 삼천사백 원과 삼천 원, 이천팔백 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이 한 달 동안 사만 삼천 주를 팔았는데 최근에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고요. 기관은 거의 관심이 없습니다. 동사는 외국인이 핸들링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면 되겠고요. 신용비율이 영 퍼센트입니다. 이 정도면 좋습니다. 아주 삼 퍼센트대까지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동사의 최대 주주 지분율 같은 경우는 현재 에이피씨 머큐리에서 현재 삼십팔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지분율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된다겠죠. 이 정도면 양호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이십삼 년대 구천억 원대에서 이십사 년대 팔천이백 원대 다소 주춤했지만은 영업이익은 현재 삼 년 연속 적자, 당기순이익도 계속 적자 지속 중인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이런 시즌 같은 경우는 조금씩 회피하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분기 실적 보시게 되면 역시 계속 영업, 어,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모두 적자 지속 중인 상태입니다. 현재 시즌이 어떤 시즌이죠? 뭐 주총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무슨 시즌이 있잖아요. 제가 이제 말씀드리 좀 불편하긴 하지만은 전반적으로 이런 이제 연초 삼월달 되면 이제 항상 있는 시즌이 있지 않습니까? 이 그런 시즌에는 될 수 있으면은 실적이 나온 종목으로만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이제 요 시즌만 잠깐 지나고 나면 다시 또 접근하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시즌만큼만은 전반적으로 실적이 나오는 종목으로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동사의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이백팔십 퍼센트대, 유보율은 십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하지 않은 상태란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시즌이다 보니까 조금 조심하셔야 될 종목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잠깐 회피하는 것도 투자의 하나의 팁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이피에스는 당기순 적자에 따라 마이너스, 비피에스는 이천팔백 원대 되겠습니다. 현재 사천 원대 구간이기 때문에 적정 주가 수준 안에 있다. 이천팔백 원에서 오천육백 원 구간 안에 있지만은 현재 계속 실적이 적자 상태인 게 다소 아쉽습니다. 종합진단 내용이 됐습니다. 에스티엑스 오늘 종가 사천십 원에 마감됐고요. 수급적으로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는데 현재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평균 매수단가, 평균 매도단가 모두 사, 모두 사천백 원대가 되겠고요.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이십삼 년 대비 이십사 년도 매출액이 팔 점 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모멘텀으로는 이유의 ISCC 인증 취득했고 친환경 바이오 연료 사업을 본격화한다. 관련돼가지고 SAF 및 바이오 디젤에 대한 기대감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추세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차트추세는 사십이 점 팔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사십사 점 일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팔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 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투자 참고하시고요. 목표가 일 차는 사천팔백 원, 이 차는 육천팔백 원이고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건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라인 일 차는 삼천사백 원, 이 차는 이천팔백 원 구해야 되겠습니다. 동사는 어디서 매출액이 나오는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의 매출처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의 매출 같은 경우는 현재 원재료 수출입, 예, 동사는 예, 종합 상사기업이다 보니까 현재 오십팔 퍼센트 매출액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해운과 무역업에서 삼십오 퍼센트 자회사 통해서 나오고 있고, 에너지 사업부에서 십오 퍼센트, 나머지 리조, 리조트 사업을 하고 있는 자회사 통해서도 실적이 일부 십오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이십사 년 일월 오일 날 칠백삼십육만 주, 예, 주주배정 유상증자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물은 당연히 예, 이 정도 남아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으로 튼튼하지 않은 기업이다 보니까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도 충분히 열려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같은 경우는 피케이밸브 엔진 이쪽에서 현재 밸브 제조를 판매하고, 제조 판매하는 회사 있고요. 그 다음에 에스티엑스 리조트를 통해서 리조트 개발 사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역업과 그 제재목 사업 관련된 항공정비 사업 관련된 물류 관련된 자회사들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에스티엑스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겠습니다. 감사합니다.